안녕하세요. 비머팀 박정훈입니다. 전기차가 대세가 되면서 다양한 브랜드의 전기차 모델들이 폭발적으로 출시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충전 여건 등의 이유로 전기차를 구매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주행거리가 많아서 가솔린 모델은 부담스럽고 디젤 모델은 사회 분위기가 달가워하지 않는 것 같아서 아주 난감한 상황이죠. 하지만 오늘 소개드릴 BMW 오이삼디 디젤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이라면 이런 상황에 처한 분들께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에이, 그래도 요즘 시대에 디젤차는 좀 그렇지 않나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BMW 오이삼디 모델이 이전 모델인 오이공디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오이삼디를 구매해도 되는 이유와 구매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삼디는 또 뭐야? 내가 아는 건 오이공디밖에 없는데? 오이삼디는 오이공디 모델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해지면서 변경된 새로운 모델명입니다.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일명 엠에이치이브이라 불리는 이 시스템은 스타트 모터와 발전기가 통합된 전기 모터를 엔진에 장착하여 출발 시나 급가속 시 보조 출력을 제공하여 연비를 향상시켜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 전기 모터의 동력원을 추가로 장착한 사십팔 볼트 배터리를 통해 얻기 때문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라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엠에이치브이에는 연비 향상은 물론 내연기관 모델들에는 없는 다양한 주행 기능들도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에 띄워드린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MHEV 시스템이 더해진 오이삼디는 어떤 특장점들이 있을까요? 먼저 디젤 모델 특유의 강력한 토크를 기반으로 한 묵직한 가속력, MHEV 시스템을 통한 더욱더 좋아진 연비, 그리고 보다 더 부드러워진 주행 질감을 첫 번째로 이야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정숙성입니다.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인 오이공디에서도 이미 동급 디젤 모델들 대비 정숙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었는데요. 오이삼디 모델은 MHEV 시스템까지 더해져서 가솔린 모델과도 견줄 만큼 정숙성이 확연히 좋아졌습니다. 아마 디젤 모델을 꺼려왔던 이유가 진동과 소음 때문이었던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비엠더블유는 역시 백문이 불여일 시승이죠. 시승을 통해 오이삼디의 성능을 직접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이삼디의 성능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지금부터입니다. 과연 지금 이 시점에 오이삼디를 구매해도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현재 몇몇 자동차 제조사들은 점점 강해지는 배출가스 규제로 인해 엔진 개발의 한계를 느끼고 디젤 엔진의 단종 절차를 밟는 중인데요. 하지만 비엠더블유는 효율 좋은 차량이 필요하지만 전기 충전 여건이 좋지 못한 고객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내연기관 엔진의 개발과 출시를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 판매 중인 비엠더블유의 가솔린, 디젤 모델들 모두 최신 배출가스 규제를 넉넉히 맞춰나가고 있습니다. 오이삼디의 씨오투 배출량이 백십구 그램 퍼 킬로미터로 오이공아이의 백삼십오 그램, 오삼공아이의 백삼십구 그램보다 적다는 것도 놀라운 사실이죠. 또한 디젤 차량에서 특히 많이 발생한다는 미세먼지와 질소산화물 역시도 디피에프와 에스씨알을 통해 가솔린 모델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운행금지 및 서울 시내 진입금지와 같은 법적인 제도는 배출가스 규제 이전에 생산된 노후된 디젤차나 화물차들을 겨냥한 것으로 BMW 차량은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연비 좋은 오이삼디 모델을 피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럼 다른 디젤 모델도 많은데 왜 오이삼디를 사야 하나요? 제가 오이삼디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장점들 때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최근 들어 오 시리즈의 물량이 늘어서 출고도 빠를 뿐더러 구매 조건도 좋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출고 시기나 프로모션 등은 라인업이나 색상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이삼디의 제원, 옵션 사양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한 번에 전부 소개드리면 좋겠지만 기본 옵션의 경우는 내용이 좀 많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오이공아이, 오삼공아이와의 제원 옵션 차이에 대해서 비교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이삼디는 오이공아이와는 다르게 엑스드라이브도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차량의 사이즈는 다른 모델들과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기량도 이 리터 사 기통으로 세 모델 모두 같으나 출력은 상이합니다. 오이삼디의 출력은 백구십 마력, 사십 점 팔 토크, 제로백 칠 점 이 초의 성능으로 오이공아이와 오삼공아이 중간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요. 이백 마력이 안되는 출력이지만 디젤 모델만의 강력한 토크로 밀고 나가는 묵직한 가속감이 일품입니다. 물론 오삼공아이보다 출력은 낮지만 내키는 대로 실컷 달리고도 높은 연비가 나오는 걸 보시면 아, 이 맛에 디젤 타는구나 하실 겁니다. 더군다나 MHEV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이 오 시리즈 중 오이삼디가 유일하다 보니 뛰어난 연비 성능이 더욱 부각될 수 있겠죠. 트렁크 용량도 마찬가지로 세 모델 모두 오백삼십 리터이며 타이어와 휠은 오이공아이와 같은 사양으로 십팔 인치 휠이 장착됩니다. 다음으로는 옵션 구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시트 옵션을 살펴보면 오삼공아이와 동일하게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었으며 통풍 시트까지 있어서 오이공아이보다 시트 사양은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공조 시스템은 오이공아이와 동일한 투존 공조 시스템인데요. 포존과 가장 크게 다른 점은 좌우 온도 조절을 앞좌석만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뒷좌석 온도 조절을 개별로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송풍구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아쉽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헤드라이트와 휠, 스피커도 오이공아이와 같은 사양입니다. Cornering light, auto high beam 기능이 탑재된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었으며 십팔 인치 휠과 하이파이 스피커가 탑재되었습니다. 원격 시동 기능은 오이삼디에선 사용할 수 없는데요. 다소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으나 오이삼디에만 유일하게 적용된 MHEV 시스템 덕분에 훨씬 좋은 연비 성능을 갖췄다는 점이 장기적으로 봤을 땐 더욱 장점으로 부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 가격은 이십삼 년식 후륜 모델 기준으로 럭셔리 모델은 칠천이백십만 원, M스포츠 모델은 칠천육백칠십만 원으로 오이공아이와 오삼공아이의 중간 포지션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출력과 연비, 그리고 옵션 사양까지 비교를 해보아도 오이삼디를 구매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오이삼디 모델을 사야 하는 이유, 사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유행보다는 본인의 상황과 여건에 맞는 차량으로 현명하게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비엠더블유의 다양한 소식들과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머팀 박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